안녕하세요. 예, 지금 1월달인데 한겨울인데
<laughs> 때가 없지 아니야.
누나가 옥수수를 보내줬어요. 옥수수.
때가 없어.
인터넷으로 뭐 구입한 것 같은데 한겨울에 옥수수라니. 어떻게 생겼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도 궁금하네요. 한겨울에 옥수수를 봤다니. 오. 안 삶은 거네.
만났다.
그냥 냉동된 거네.
안 삶은 거야?
냉동된 옥수수. 이렇게 냉동된 옥수수를 보내줬습니다.
그러면 오래 삶아야 먹겠구만. 오래 삶아야 먹겠구만.
50개라고 하네요. 50개.
물 붓고 삶아야구만 뭐.
옥수수 한번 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
응, 삶아서 먹어.
냉동 옥수수.
거기다 소금 좀 넣고, 거시 저기 유수가 좀 넣고.
삶을게.
응.
나머지 이제
이렇게 들어봐 얼마나 되나. 이거 솔찬네. 몇 번 삶아 먹자겠네.
30개인가 50개인가 그랬어. 30개인가?
30개나 되네. 30개는 30개. 그래, 맛있게 삶아.
익산에서 왔네. 익산.
익산? 안 나왔어, 샀대야.
30개?
30개?
30개 써있네.
가격은 얼마 돼?
모르지, 가격은. 안 써있어, 가격은.
그거 안 써있어?
<clears throat>
어떻게 가격이 안 써있어?
몇만 원 하겠지. 맛있게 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
참, 겨울에 때가 없어.
잘 먹을게, 누나.
응.
<laughs>
미라야, 맛있게 삶아 먹을게.
<laughs> 과연 냉동 옥수수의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당장은 삶아 먹을게.
예, 옥수수를 한번 삶아보겠습니다. 그 전에 점심에 엄마랑 형은 닭발을 드신다고 하네요. 제가 시장에서 사온 닭발. 또 찰옥수수라고 합니다. 찰옥수수. 소금 좀 넣고, 소금, 설탕 좀 넣고, 푹 삶아보겠습니다.
다 삶아졌어. 봐봐. 하나 손 씻고 하면 하나 먹어봐. 딴 때 같이 그렇게 덜 삶아진 것 같으네.
그럼 좀 더 올려.
아니요.
하나 먹어보고 안 삶아졌으면 올려.
하나 먹어봐. 하나 입에다 넣어봐. 다 삶아졌네. 삶아졌어.
됐어.
됐지?
응.
벌국 쏟아 넣으려고.
닭발 먹는 거 찍어도 돼? 닭발 먹는 거 찍어도 돼?
찍어, 찍어.
당신 순녀님이, 원장 순녀님이
이거.
막생 삼촌하고 그거 엄마한테 가서 어머 저기 카메라
엄마야. 깜짝 놀랐네. 네가
잘 먹었다고 전해주래. <laughs> 아주 잘 삶았어. 여기다 보려고?
이놈의 목맨 걸라고 이제.
아니 여기?
응, 거기다 붙이려고.
빨리빨리 더 따로.
다가나지? 자, 뜯어 먹자 이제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닭발 먹는 사람 봤지요?
찍으러 온다 했는데.
아이, 이렇게 봤는데.
옥수수도?
응. 또 미라가 또 옥수수를 또 택배로 보냈네? 이것은.
자, 한겨울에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. 겨울에 먹는 찰옥수수는 어떤 맛일지.
자, 옥수수를 쪘습니다. 야, 쫄깃쫄깃하네요. 쫄깃쫄깃. 괜찮네요. 냉동 옥수수인데도 근데 조금 더 오래 쪄야 될 것 같아. 조금 더 오래 찌면 괜찮을 것 같아. 뭐 여름에 먹는 거만큼 맛있진 않지만 맛있네요. 그래도.